안녕하세요, 스카이멀티입니다. 저희는 마지막 무료 차지를 위해 당진 슈퍼차저 스테이션에 와 있습니다. 테슬라가 시월 이십육일부터 슈퍼차저 유료화를 시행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유료화가 되면 요금은 킬로와트당 이백 원에서 사백 원으로 책정을 해놓는데요. 모델 쓰리 롱 레인지 기준으로 배터리 용량을 칠십오 킬로와트로 가정해 단순 계산하면 완전 충전에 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가량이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모든 차량 고객들은 슈퍼차저를 오랜 시간 점거할 경우 별도 점거 수수료를 고객에게 부과한다고 합니다. 그 기준은 테슬라 코리아가 말하기를 충전 완료 후 오 분 이상 스톨을 점거하는 경우에 부과된다고 합니다. 무료 무제한 슈퍼차저 혜택을 받는 차량에도 동일하게 적용된다고 하네요. 저희는 주말에 대천 해수욕장을 가는 길에 잠깐 당진을 들려 마지막 무료 슈퍼차저 충전을 했습니다. 당진 슈퍼차저는 당진 아이씨에서 나와서 십 분 정도 이동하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당진 슈퍼차저는 카페와 셀프 세차장이 함께 있는 커피랑 워시데이에 있습니다. 규모가 상당히 큰 셀프 세차장인데요. 이곳에는 카페 외에도 세차 용품과 테슬라 액세서리도 판매하고 있으니 슈퍼차저는 안쪽 끝에 자리 잡고 있어요. 당진에 위치한 슈퍼차저라 사람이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충전하려는 차량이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슈퍼차저 옆에는 진공청소기도 있어서 충전하면서 실내 청소도 할 수 있겠더라고요. 유료화 되기 전에 마지막 충전이라고 말했는데 아, 아쉬워서 한 번 더 와야 되나 싶습니다. 여러분도 이십육일 되기 전에 얼른 무료 슈퍼차저 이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